엠에이씨디 오실레이터 기법은요, 오 분봉은 육이오 전쟁선 매매 기법을 적극적으로 활용을 하셔야 되고요. 그 다음 일 분봉은 팔일오 해방선 기법을 적극적으로 활용하셔야 됩니다. One shot one kill 글로벌 전문가. 좋아요, 구독 눌러주세요. <laughs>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. 천명입니다. 자, 오늘은 천명이 가장 신뢰할 수 있는 보조지표 엠에이씨디 오실레이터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왜 중요하냐면요, 많은 분들이 장타보다는 단타 매매를 하시는 분들이 더 많으시죠. 그래서 이때 엠에이씨디 오실레이터를 사용하시면 단타 매매에서 좀 더 정확도를 높이면서 매매를 할 수 있겠다라는 차원에서 말씀을 드리니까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그럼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. 제가 엠에이씨디 오실레이터를 좋아하는 이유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. 첫 번째, 거래량하고 가장 밀접한 관계가 있다라는 얘기죠. 예를 들어서 매수일 때를 한번 보자는 얘기예요. 그럼 엠에이씨디 오실레이터 막대들이 막 보이실 거예요. 그때하고 거래량하고 계속 동일한 방향으로 간다는 얘기예요. 거래량이 매수인데 음봉에 대한 거래량이 터질 때도 있겠죠. 그때도 엠에이씨디 오실레이터가 계속 막대가 연속성상에 있기 때문에 매수로 지속적으로 이어진다 라고 첫 번째로 말씀을 드리고요. 두 번째는 캔들하고 동일하게 보시면 돼요. 캔들도 마찬가지입니다. 매수로 가다가 눌림목이 나올 경우가 있죠. 그러면 단타를 하시는 분은 아마도 초보자분들 경우도 이때 매수세가 끊긴 거 아닌가 생각하고 짧게 수익을 내고 마무리 되고 나서 나중에 야 이거 더 가는데 하면서 아쉬워하는 것들이 상당히 많죠. 역으로 엠에이씨디 오실레이터를 보면서 매매하시면 음봉이 오더라도 전혀 당황하지 않고 단타지만 좀 더 많은 수익을 낼 수 있겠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. 이 두 가지의 장점을 가지고 있겠다 그렇게 말씀드리고 차트 보면서 자세하게 설명을 해보겠습니다. 리얼한 차트입니다. 공부하는데 여러분들이 제일 어려워하는 게 뭘까요? 단타 매매, 정확한 타점 있죠. 백 퍼센트는 없지만 최대한 정확한 타점을 잡을 수 있는 팁을 드릴 거예요. 맨 아래 보시면 일 분봉이 있고요. 맨 위에 보시면 오 분봉이 있습니다. 오 분봉 단타니까 단타 추세를 보는 거고요. 그리고 일 분봉은 우리가 진입 타점이 되겠다. 바로 위에 오 분봉을 한번 우리가 먼저 보자고요. 자, 오 분봉 이게 엠에이씨디 오실레이터. 그런데 딱 보시면 어떻습니까? 동그라미 친 데가 밑꼬리가 좀 세게 달리면서 위로 올라가려고 하는 약간의 망치형 패턴이 나왔다는 얘기죠. 그 다음에 또 양봉이 또 터져줬어요. 그러와서 골든 크로스가 나와줬죠. 이렇게 나와줬죠. 그러면서 여기 교차점이 되면서 양봉에 대한 오실레이터가 터져줬어요. 이렇게. 자, 요럴 때 우리가 진입 포인트가 나오는데 여기서 오 분봉을 한 번 내지 두 번 보고 확인 사살 하셔야 돼요. 정확한 거는 여기 교차점 나올 때 오 분봉이 양봉이 나왔기 때문에 여기서 아, 매수를 한번 내가 들어갈 수 있는 포인트가 되겠구나 우리가 딱 생각을 하시는 거예요. 그럼 진입 타점 뭘로 한다? 아까 말씀드린 일 분봉 갖고 한다고 말씀드렸죠. 그럼 아래 일 분봉을 보시자고요. 자, 여기도 교차점이 딱 나왔습니다. 교차점이 바로 두 번째 양봉 진입 타점이 되는 거예요.
그러니까 일 분봉이니까 일 분에서 사 분 내에서 우리가 원하는 자리에서 들어가시면 좋겠죠. 가장 중요한 거는 여기 또 똑같이 교차점에서 들어가 준다면 일 분봉이니까 첫 번째 일 분봉, 나머지 사 분이 남아있죠. 사 분에 우리 여유가 있기 때문에 일 분봉에 정확히 교차점에 들어가면 충분한 수익을 낼 수 있다. 이렇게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. 자, 그러면서 아까 말씀드렸죠. 밑에 보시면 이게 거래량이 좀 작아서 좀 보이지 않는데 매도에 대한 거래량도 조금씩 터져주고 있죠. 자, 근데 전혀 당할 필요가 없다고 말씀드렸습니다. 매수의 오실레이터가 계속 터져주고 있죠. 여기도 가만 보세요. 여기도 가시다 보면 이제 뭐 이렇게 아까 눌림목이 나오죠. 이런 가운데서 우리가 매수세가 끝났구나 하고 정리를 할 수 있단 말이에요. 물론 정리해도 상관없습니다. 하지만 단타 매매, 제가 MACD 오실레이터를 가장 신뢰할 수 있는 보조 지표라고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끝까지 한번 홀딩을 걸고 엠아이티 익절을 걸어놓고 가보시는 거예요. 그러면 좀 더 우리가 수익을 더 극대화할 수 있다는 거죠. 그럼 마무리는 어디서 한다? 신호가 끝나는 요 지점에서 미련 없이 털고 나오면 됩니다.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한 팔십 틱 정도 수익을 낼 수 있는 거를 사십 틱 정도 수익을 내서 총 백이십 틱의 수익을 낼 수 있는 꿀팁이 되겠다. 그렇게 말씀을 드릴게요. 요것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계속 이어지잖아요. 계속 이어지는 이 지점, 요 지점이 바로 요 지점들이 되는 거예요. 요 지점들. 매도에 대한 오실레이터가 터졌지만 전혀 개의치 않고 오 분봉으로 계속 쭉 이어지니까 끝나는 요 지점은 결국엔 요 지점에서 마무리된다. 그래서 일 분 받고 진입을 노려보시고요. 오 분봉 가지고 단타지만 중장타 정도 수익을 낼 수 있다. 왜? MACD 오실레이터 매수세가 계속 살아있기 때문에. 이렇게 해가지고 여러분들이 깔끔하게 단타 매매를 오실레이터를 활용해서 매수 때 진입을 해보시면 될 것 같고요. 다음은 또 우리가 매도도 한번 봐야 되겠죠. 매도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매도도 동일하죠. 다른 거를 또 재밌는 걸 보여드릴게요. 자, 여기 보시면 어떻습니까? 이제는 쌍봉이라는 게, 제 영상 많이 보셨죠? 쌍봉, 쌍바닥 패턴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이 계시면 아래 댓글 링크 클릭하시고요. 카톡방에 들어오시면 무료로 공부 열심히 할 수 있게 제가 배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첫 번째 봉우리가 만들어졌고요. 두 번째 봉우리가 만들어졌어요. 여기서도 똑같습니다. 쌍봉은 둘째 치더라도 첫 번째 봉우리가 매도에 대한 시그널, 오실레이터가 터져줬죠. 그럼 여기가 진입 포인트가 되는 거예요. 그 진입 포인트가 바로 어디다? 여기가 되는 거죠. 여기. 아까도 말씀드린 대로 다음 음봉이 터지는 첫 번째 일 분봉이 됐든 그 다음에 두 번째 봉이 됐든 세 번째 봉이 됐든 어디든지 상관이 없어요. 근데 되도록이면 제가 첫 번째나 두 번째 봉에서 진입하는 게 리스크를 좀 최소화할 수 있겠죠. 그래서 이렇게 해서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어요. 극대화할 수 있는 게 또 뭡니까? 매도에 대한 오실레이터가 계속 터져주고 있죠. 그 다음에 여기가 조금 약해요. 약하지만 아직까지는 매도에 대한 오실레이터가 살아있기 때문에 쌍봉을 또 한번 만들고 추가적으로 내려왔다는 얘기예요. 그래서 여기서 뭐 청산해도 상관없습니다. 근데 여기서 한번 또 우리가 청산하고 나서 재진입할 수 있는 근거가 되죠. 두 번의 또 찬스를 만들면서 MACD 연속성이 계속 있어요. 요 시간대도 이렇게 애매하죠. 솔직히 일 분봉을 보면 애매해요. 그래서 오 분봉을 추세를 보시고 바로 여기에서 또 한 번의 찬스가 나온다는 얘기예요. 그럼 여기서 또 지속적으로 수익을 낼 수 있고 이렇게 수익이 만들어진다는 얘기죠. 일 분봉 가지고 진입 타점을 정확히 잡고 그 다음에 오 분봉을 가지고 MACD 오실레이터를 보시면서 수익을 어디까지 낼 것에 대한 고민을 하시면 됩니다. 자, 일 분봉은 리스크가 있어요. 왜 그러냐면 단타로는 우리가 먹기는 조금 수월하지만 그래도 이왕이면 단타인데 조금 더 먹는 게 좋잖아요. 그때는 오 분봉을 활용하셔서 수익을 극대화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래서 제가 지금 보여드리는 이 기법은요, 오 분봉은 육이오 전쟁선 매매 기법을 적극적으로 활용을 하셔야 되고요. 그 다음에 일 분봉은 팔일오 해방선 기법을 적극적으로 활용하셔야 됩니다. 일반적으로 세팅되어 있는 그런 값으로 하시게 되면 단타기 때문에 세밀한 것들이 잡히지가 않아요. 반드시 일 분봉으로 진입 타점 잡고 오 분봉으로 추세를 보시면서 익절에 대한 범위를 설정하는 것을 절대 잊지 말기를 바라겠습니다.